はよはよ。
피스키퍼의 낚시장비 퀘스트입니다. 낚시장비 퀘스트는 먼저 스키어에 서쪽에서 온 친구 파트 원을 클리어해야지 뜨는 퀘스트고요. 지급 장비가 스브드하고 multi-tool인데 이것들을 해안선의 방파제 옆에 보트가 있거든요. 여기에 있죠. 해안선에 주유소 해수욕장 있는 곳에 탈의실 옆에 여기쯤에 보트가 한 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설치를 하면 돼요. multi-tool을 하나 챙기고 여기다가 넣고 챙겨주고 진통제 챙겨주면 끝. 만약에 그 나침반 있으시면 지도를 잘 모르신다. 나침반을 하나 챙겨서 단축키 뭐 영 번 이런 식으로 등록하시면 되고, 그리고 후레쉬가 좀 있으면 좋겠거든요. 여기에 좀 낍시다. 새로 생긴 기능 중에서 헬멧에 후레쉬를 낄 수 있는 게 생겼으니까 여기에 장착해서 해안선에서 이왕이면 어두운 시간대로 해야 사람들이 못 보고 지나갑니다. 자, 하지만 저는 야간으로 가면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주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폰했고요. 이 에스브이 구십팔과 tools, multi-tool을 해수욕장 탈의실 여기, 여기에서 설치하는 퀘스트예요. 여기 보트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가는 방법은 이왕이면 야간을 고르시는 게 좋고, 야간에서 나침반을 가지고 오셔서 단축키 영을 등록을 하신 다음에 영을 누르면 나침반이 나오고 빨간색이 북쪽이에요. 그럼 여기가 이제 북쪽이니까 남쪽을 향해서 이쪽을 향해서 끝까지 걸어갑니다. 걸어가면 언젠가 바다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후레쉬, 요 헬멧에 후레쉬를 달았는데 H키를 키면 이렇게 후레쉬가 켜져요. 어두우면 한 번씩 H키로 껐다 켰다 하면서 위치 한번 보고, 그리고 저기 전파탑, 저기 동굴원 돔 같은 거 구형, 저기가 기상청, 그래서 기상관측소하고 라디오 타워 요 사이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내려가다 보면 크레인이 보이겠네요. 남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ほほほほほ。ひひひひひ。
자, 여기 보면 여기가 십, 여기 크레인 쪽에 scav가 스폰을 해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자, 설명해 드리려는 게 여기가 씨피티 캠프, 여기 지뢰에 있는 지역이니까 조심하시라고 설명해 드리려고 여기까지 왔고, 오다 보니까 이제 크레인이 도착했고, 이게 크레인이에요. 그리고 크레인 주변에는 scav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 별로 추천을 안 해요. 딱 크레인 보이고 바다가 보이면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쭉 가서 여기 주유소까지 갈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 오른쪽에서 spawn했는지 왼쪽에서 spawn했는지 알기 쉬운 방법이 있어요. 서쪽에서 spawn을 했으면 탈출구가 Road to Custom이라고 뜰 거고요. 동쪽에서 spawn했으면 탈출구가 터널이라고 뜰 겁니다. 저는 동쪽에서 spawn을 했죠. 그러니까 O를 두 번 누르면 터널이라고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주유소가 이제 보이죠? 저기 연기 피어오르고 불 피어오르고. 자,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주유소에는 scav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그다음 여기 해수욕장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scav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scav 좀 주의하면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해수욕장에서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해수욕장에 spawn한 scav는 다 잡아주셔야 돼요. 최소 탈출 시간은 칠 분이요. 자, 여기 이제 여기가 해수욕장인데 첫 번째 거 말고 저 안쪽에 보면 보트 보이죠? 탈의실 근처에 보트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설치를 하는 퀘스트고, 이렇게 와서 F키를 꾹 누르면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허벌판에서 설치하고 있으면 너무 위험하니까 양안으로 오시라고 하는 겁니다. F키 꾹 누르고 있다가 설치 한번 딱 하고, 그럼 이렇게 이제 설치를 끝나면 이제 터널 쪽으로 탈출을 하거나 아니면 저쪽으로 탈출하긴 너무 머니까 Path to Light로 탈출하셔도 되고, 여기 씨씨피 철도 쪽에 그 Railway Bridge라는 탈출구가 있거든요. 새로 생긴. 여기로 탈출하시면 돼요.
저를 도와주신 후원자님들 감사해요. 초코우유,
알파카로.
딸기우유, 남유님, 그리고 커피우유님들 이상 감사드립니다.